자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저는 2017년 6월 12일 현지 시간으로 약 19시 59분 20시 가까이 됐습니다. 저희는 이제 왕부정거리, 아까 이제 음식거리 반대편으로 나왔는데 사실은 이쪽으로 주 통로상에서 구경을 하고 들어갔어야 되는데 이 어째 거꾸로 돼갖고 반대로 <laughs> 나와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 이쪽에 가장 제일 유명한 KFC 중골목으로 있고, 오히려 뭐 먹자골목을 본다라면 이쪽으로 가서 옛날 음식을 먹는 것도 중요하지만 또 이쪽 가운데 통로로 와서 또 필요하신 쇼핑을 하기엔 또 젊은이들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뭐 <clears throat> 최신 유행하는 신발이라든가 옷 같은 거 유행에 민감한 분들도 충분히 하실 수 있는 쇼핑도 가능하니까 오히려 투어의 시간을 저녁에 구경하면서 하기는 여기만큼 좋을 곳이 없다라고 생각이 저희가 들고 있습니다. 그래서 <clears throat> 오늘 시간에 이제 이쪽으로 저희가 좀 대충 잡아봤고요. 이쪽에 이제 전체적인 시간을 지금 다 할 수는 없기 때문에 저희도 다 모든 것을 하기엔 좀 시간이 부족합니다. 바로 또 이제 숙소 이동이라 차라리 숙소에서 잡고 나왔으면 어떨까 싶었는데 시간 배정을 조금 잘못해서 오늘은 약간 어려움이 있을 거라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아까 이제 저 옆에 있고 여기가 이제 <laughs> 우리 많은 분들이 제일 유명한 삼성 로고 있는 뭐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그만큼 우리나라 기업들이 많이 발전을 하고 이쪽도 많이 발전을 하고 있습니다. 거리라든가 다른 것들, 뭐 질서의식이 옛날보다는 솔직히 많이 좋아졌습니다. 옛날에는 여전히 그냥 무대뽀기질로 좀 있었는데 지금은 좀 그나마 그런 것들이 없어졌지 않나 <clears throat> 이렇게 싶습니다. 그래도 아직까지는 그런 부분은 좀 어렵겠지만은 뭐 우리나라도 겪었던 그런 부분이니까 또 시간이 지나면 점점 개선이 되면서 나지 않을 거라 생각을 하고 있고요. 이쪽으로 쭉 이어지는 거리인데 글쎄 지금 현재 시간이 20시 약 20분 정도 미만이 남았는데 저희가 집결 시간이 얼마만큼 될는지는 모르겠습니다. 그래서 시간을 보면서 가면은 충분히 갔다 올 수 있을 것 같으니까 그냥 간략하게 오늘은 뭐 이런 거리고 좀 평일입니다. 주말만 같았으면 좀 정말 다른 사람들이 많아 미어 터졌을 텐데 다행히 평일이고 또 비가 오는 바람에 사람이 정말 많이 줄었습니다. 그래서 뭐 한국 관광객들이 여전히 많지만 또 중국 현지인들도 많고 외국에서 온 사람들도 있기 때문에 여기 보면은 이제 전통 찻집인데 아마 이쪽도 저희 가서 원하는 차를 한번 이따 사볼까 지금 생각을 하고 있고요.
뭐 아직은 이렇게 이른 시간이라고 보기는 그렇지만 저녁 시간이라 충분히 구경할 만한 가치를 두고 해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어갑니다. 잠시 이쪽으로 좀 안에 들어와서 역시 뭐 식품점에 있는 코너들은 우리나라랑 다 비슷비슷하기 때문에 기념품도 살 수도 있는 것들도 똑같고 팔찌나 이런 것들도 이쁜 것들도 많이 있습니다. 여자분들이 좋아하면은 옷 같은 것도 충분히 될 수 있으니까 왔을 때는 과자료도 될 것 같아서 오늘 한번 여기서 과자류를 좀 일부 사고 그러고 한번 이동을 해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아마 어른들이 있을 때는 제일 과자류 빵이 맛있어서 그 부분만 좀 사가지고 가보고 나머지는 저희가 좀 백화점 쪽에서 한번 선물을 해보면서 사보려고 하고 있습니다. 마침 어른들 또 갖다 줄 것도 필요하니까 저희가 요걸 보면서 같으니까 오늘 한번 해보고 음식을 한번 사보도록 그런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